베트남에서 사막을 볼 수 있어서 독특한 여행지를 찾는 분들이 방문을 하는 무이네 지역. 무이네 지역에서 묵으면서 저는 아난타라 무이네 리조트를 이 박 동안 이용했는데요. 동남아에 가성비 좋고 고급스러운 오 성급 호텔 리조트들이 정말 많은데 아난타라 무이네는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. 아난타라 무이네 리조트 일 박 요금은 삼월 초 주말 프리미어룸 조식 포함 기준에서 일 박에 이십삼만 원 선이었어요. 프리미엄 룸은 성인 두 명 혹은 어린이 한 명까지 추가로 묵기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. 리조트의 구조가 바다를 바라보면서 먼저 공용 풀과 풀빌라들, 그 뒤에 호텔 본 건물이 있기 때문에 호텔 본 건물에 위치한 프리미어룸은 ocean view가 있거나 바다에 아주 가깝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리조트 내에 조경을 잘 해두었기에 발코니로 나가면 푸릇푸릇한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른 룸의 발코니도 가깝게 잘 보이기 때문에 사실 발코니에서 놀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요. 어차피 베트남 날씨가 워낙 더워서 냉방이 안 되는 발코니는 젖은 수영복을 말리는 것 외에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. 룸 내부는 일반적인 리조트 룸과 유사한데 욕실, 특히 샤워부스는 돌로만 만들어진 듯한 디자인이 정말 감성있고 좋았습니다. 다만 욕실과 화장실 공간이 꽤 크지만 화장실이 따로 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. 아난타라 무이네 조식 뷔페는 규모나 메뉴 면에서 무난했습니다. 음식을 두는 공간이 둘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덜 커 보이는 느낌이 체감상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빵이나 치즈, 요거트나 시리얼 같은 메뉴들이 차지하는 공간이 좀 크게 느껴져서 저는 다른 요리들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다른 호텔들이 그렇듯 메뉴가 매일 아침 조금씩 바뀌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쌀국수가 맛있었고요. 이외에 대부분의 음식들 맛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.
이 조식 레스토랑은 저녁 때는 일반 레스토랑으로 이용하는 공간인데요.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맛이 저녁 때 레스토랑 음식은 그렇게 훌륭한 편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꼭 먹어봐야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난타라 무이네 리조트에는 바다를 바라보고 야외 공용풀이 위치해 있는데 저는 이 공용풀에서 보는 풍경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사실 공용풀이 두세 개씩 있는 프리미엄 리조트에 비해서 아난타라 무이네의 공용풀은 스케일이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. 다만 바닷가를 바라보고 인피니티 풀처럼 인생샷을 찍을 수도 있고 시간대에 따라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 감성있고 예쁜 공용풀입니다. 아침에는 공용풀로 나가서 바닷가를 바라보면 아름다운 일출 풍경을 볼 수 있어요. 낮에는 해변에서 다양한 수상 액티비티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바다 풍경을 바라보는 재미도 있습니다. 저녁 때는 하늘이 핑크빛으로 물들어서 환상적인 선셋 시간을 즐길 수 있어요. 수영을 하면서 칵테일이나 맥주, 각종 안주거리를 바로 주문해서 먹고 마실 수 있고 저녁 때는 수영장 옆에서 바베큐도 합니다. 수영장 크기가 큰 편은 아니지만 수심이 얕은 풀부터 깊은 풀까지 고루 있었고 특히 제가 방문했던 삼월 초 날씨에는 낮엔 덥지만 저녁 때는 좀 수영하기에 추운 날씨인데 저녁 때에 아주 차갑지 않게 미지근한 수온을 유지하고 있어서 더 즐기기가 좋았습니다. 다만 낮에는 공용풀의 썬베드가 좀 부족한 느낌이었어요. 자리를 찾기가 좀 힘들었는데 제가 갔을 때 아난타라 리조트가 다른 베트남 리조트들처럼 한국인이 많은 편이 아니고 서양인 관광객들이 많이 보였는데 아무래도 서양인들이 썬베드에서 태닝을 많이 즐기는 편이라 더 자리가 부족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. 이외에 아난타라 무이네 서비스 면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호텔 직원들의 영어 소통이 아주 원활하진 않았던 점인데요. 저희가 호텔방에 있는 금고를 쓰다가 금고 내부에 배터리 접촉이 잘 안 되어서 금고 문이 안 열리는 해프닝이 있었는데 간단한 영어도 전화로는 잘 못 알아들으시고 해서 직원분이 직접 와서 어떤 상황인지 체크하고 그런 우여곡절이 좀 있었습니다. 무이네 이 박 후에 호치민으로 넘어갔는데 그곳에서는 직원들과 영어 소통이 비교적 더 잘 되더라고요. 호치민보다 무이네에서 외국어 의사소통 능력이 능통한 직원이 구하기가 더 힘들겠거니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소통이 조금 아쉬운 것 외에 직원분들의 친절도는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